안녕하세요. 스윗샌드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더 해빙이라는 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예전에 어떤 작은 사건으로 인해서 이 책의 가치가 조금 떨어지게 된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제 유튜브에 올린 더 해빙 영상에도 이거 뒷광고가 아니냐, 돈 받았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저는 일단 돈을 받고 책을 광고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이 더 해빙이라는 책은 제가 진짜로 좋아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많아서 오늘 다시 한번 오랜만에 이 책을 꺼내봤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이 제목으로 썸네일을 쓴 적도 있는 것 같고 수많은 책에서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많이 전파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조금 더 받아들이기 쉬우시죠? 뭔가 그래, 어떻게 원하기만 한다고 다 얻겠어? 이런 생각이 바로 떠오르실 수도 있는데요. 이 내용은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제로라는 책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내용입니다. 왜 너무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지 않는지 페이지 211부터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께서도 한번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랄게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마음이 깃털처럼 가벼워졌다. 불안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자 뭐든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았다. 희망이 솟아나면서 곧 부자가 될 것 같은 느낌도 들었다. 그때 서윤이 입을 열었다. 해빙을 할 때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단정하게 앉은 그 자세에서 기품이 느껴졌다. 그녀가 말을 이어갔다. 그건 바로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네? 의외의 조언을 듣고 말끝이 저절로 올라갔다. 사실 나는 서윤을 만난 후 부자가 되는 것에 강하게 집착했었다. 출근할 때나 회의할 때, 그리고 잠자리에 누울 때까지 머릿속은 온통 그 생각뿐이었다. 하지만 서윤의 말을 듣자 뭔가 잘못한 것 같았다. 당황한 나머지 나도 모르게 말을 더듬고 말았다. 제가 웬만한 자기계발서는 다 읽었는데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고들 하던데. 그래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부자가 되기를 소망했는데 그게 잘못된 거였을까요?
부자가 되는 것을 간절히 원할 때 마음이 편안하던가요? 편안했냐는 말씀이시죠? 그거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찬물을 뒤집어 쓴 듯 정신이 번쩍 들었다. 솔직히 말하자면 편안하지 않았다. 집착하면 할수록 원하는 미래가 더 멀게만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생각이 들었다. 해빙을 시작했잖아. 그럼 돈이 도대체 언제 들어오는 걸까? 이러다 영영 부자가 되지 못하면 어쩌지? 불안하고 두려웠다. 이제 보니 나를 편안함에서 멀어지게 만든 것은 간절하게 원하는 마음이었다. 해빙의 효과가 예상보다 크지 않았던 이유도 거기에 있었다. 내 실수를 깨닫고 나자 저절로 한숨이 나왔다. 아니요. 간절히 원할수록 조바심이 들었어요. 부자가 되는 것에 집착하다 보니 결국 지금 나에게 돈이 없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부자가 되지 못하면 어쩌나 두려워지기도 했어요. 서윤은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하게 앉아 커피를 마셨다. 그리고 나에게 물었다. 전에 무엇을 간절히 원했던 경험 있으세요? 고등학교 3학년 때 나는 꼭 가고 싶은 대학이 있었다. 짝사랑하던 선배가 다니던 학교였다. 돌이켜보면 그 목표에 엄청나게 집착했던 것 같다. 매일 노트에 그 대학 이름을 쓰고 책상이며 머리맡에 그 대학 사진을 붙여놓았다. 그것이 나의 목표의식을 고양시킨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공부를 하려고 앉으면 늘 이런 생각부터 들었다. 이렇게 원하는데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럼 안 되는데. 꼭 합격해야 하는데. 문제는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커질수록 불안과 걱정, 두려움도 자라났다는 사실이다. 도서관에 가면 만화책이나 잡지에 몰두하거나 문제집을 펴놓은 채 그 위에 낙서만 했다. 내 나름의 불안감을 떨치기 위한 방법이었다. 답안지를 백지로 내는 악몽 때문에 잠을 설치는 날도 많았다. 그럴수록 공부에 집중하기는 점점 더 힘들어졌다. 결국 나는 세워놓았던 공부 계획을 다 마치지 못하고 시험장으로 향해야 했다. 꿈꾸던 목표도 그렇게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애타게 원했던 것을 손에 넣지 못한 기억은 늘 나에게 상처가 되었다. 그런데 서윤 앞에서 묵은 감정을 털어내고 나니 상처가 저절로 치유되는 느낌이었다. 서윤이 테이블 위에 놓인 내 휴대전화를 집어들었다.
홍 기자님, 이 핸드폰 간절히 원하세요? 아니요, 이건 이미 제 건데요. 대답을 하는 도중 갑자기 그녀가 원하는 답이 무엇인지 알 것 같았다. 아, 간절한 마음이 들지 않아요. 이미 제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그저 편안하기만 해요. 아, 이게 바로 having이군요. 있음을 느끼는 것. 서윤은 밝게 웃으면서 엄지손가락을 세워 올렸다. 정확하게 잘 짚어내셨네요. 간절히 원하는 마음은 결핍에 집중하는 거예요. 나한테 지금 없다고 느끼기에 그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확실히 이해가 갔다. having이 있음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라면 간절히 원하는 것은 없음을 향해 가는 것 아닌가? 자석의 N극과 S극처럼 두 마음도 공존할 수 없었다. 간절히 원하는 마음을 having과 비교해보죠. having은 물살의 튜브를 타고 편안하게 흘러가듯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입니다. 자연히 순탄하고 편안할 수밖에 없어요. 반면 간절히 원하는 것은 거칠거칠한 돌바닥 위에서 무거운 상자를 힘껏 미는 것과 비슷해요. 미는 힘이 셀수록 그 반발 때문에 마찰력도 강해지겠죠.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것 같아요. 나는 큰 소리로 대답했다. 반발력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이 생겨나겠죠. 그 불편함이 돈을 밀어내고 무의식에 없음을 끊임없이 입력할 거예요. 결국 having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이죠. 문제는 사람들이 결핍의 느낌이 강할수록 더 간절히 원한다는 겁니다. 결국 악순환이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여기서 나오는 서윤이라는 분은 대한민국 상위 0.01%의 부자들이 찾는 행운의 여신 이서윤님을 말하는 거고요. 홍 기자님이 바로 이 책을 쓰신 분 홍주연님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게 된다는 건 그만큼 거기에 집착하게 되고 그만큼 지금 당장은 우리가 그걸 갖고 있지 않다는 사실에 더 집중하게 만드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어렵긴 한데 간절히 원하되 이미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 이미 나는 그곳에 있고 이미 나는 그것을 가졌고 이미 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어떤 결핍감이나 너무 지나친 간절함 같은 게 없어야 더 잘 이루어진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말하는 이 시간은 허상이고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다고 하잖아요. 이 개념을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우리가 이미 미래를 결정함으로써 그 미래는 우리에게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는 채널을 좀 중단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자주 드는데요. 어떤 영상을 마지막 영상으로 찍을진 모르겠지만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유튜브에 너무 좋은 오디오북 채널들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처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즐겁고 유익한 영상들을 접하시면서 더욱더 행복하고 풍요롭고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